이 이야기는 제가 직접 작성한 대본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한 시대를 노래한 사람의 삶을 음악과 함께 담은 오디오북 다큐 시리즈 트로트 인생 다큐입니다.
여러분, 그때를 기억하시나요? 이천이십 년 겨울, 온 국민이 티비 앞에 앉아 한 남자의 노래에 눈물 흘리던 그 순간, 임영웅, 그 이름 하나로 대한민국이 흔들렸습니다. 그로부터 삼 년, 트로트의 불꽃이 다시 타오릅니다. 미스터 트롯이 새로운 전설의 시작. 이번엔 다릅니다. 더 많은 참가자, 더 강한 경쟁, 그리고 더 큰 감동. 제작진이 내건 문장은 단 하나. 진짜 전설을 찾겠다. 그 말 한마디에 전국의 트로트 가수들이 모였습니다. 유소년, 현역, 대학부, 샛별부, 무려 백십구 팀. 이건 단순한 오디션이 아닙니다. 트로트로 인생을 바꾸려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첫 방송 날, 스튜디오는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관객석엔 눈물, 무대 위엔 꿈, 그리고 그 사이엔 인생이 있었습니다. 그날 밤 시청률 이십 퍼센트, 기록적인 시작이었습니다. 시즌 일보다 더 높았습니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트로트는 다시 국민의 음악이 됐다. 이번 시즌의 주제는 새로운 전설. 아이들부터 노년 가수까지 모두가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한 사람은 가족의 생계를 위해, 한 사람은 부모님을 위해, 또 한 사람은 마지막 꿈을 위해. 그들의 노래에 시청자들은 울고 웃었습니다. 이번엔 심사위원도 달랐습니다. 장윤정, 김연자, 진성, 장민호, 붐, 그리고 젊은 심사단, 강다니엘, 추, 이홍기, 세대가 함께한 심사단이었습니다. 그들은 말했습니다. 이건 노래대회가 아닙니다. 한 사람의 인생이 걸린 무대입니다. 그 말이 정답이었습니다. 미스터 트롯이, 이건 인생 오디션입니다. 첫 무대, 한 청년이 마이크를 잡습니다. 손끝이 떨립니다. 노래가 시작되자 스튜디오가 조용해집니다. 장윤정이 말합니다. 이 목소리 진심이 느껴지네요. 그 한마디, 모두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게 미스터 트롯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매주 목요일 밤 수많은 인생이 무대 위에서 피어났습니다. 누군가는 떨어졌고 누군가는 빛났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진심이었습니다. 이제 그 뜨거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미스터 트롯이 새로운 전설의 시작. 그때 그 감동 다시 느껴보실래요? 무대에 막이 올랐습니다. 이번엔 전국에서 모여든 트로트 전사들입니다. 유소년부, 대학부, 현역부, 그리고 샛별부까지 총 백십구 팀. 그야말로 트로트 전국체전이었습니다. 첫날부터 긴장감이 돌았습니다. 누가 봐도 실력자들, 프로 무대 같은 참가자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이게 예선 맞아? 관객들이 놀랐습니다. 무대 위엔 어린 소년부터 중년의 베테랑 가수까지 섰습니다. 초등학생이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트로트가 좋아서 나왔어요. 그 한마디에 객석이 따뜻해졌습니다. 어린 참가자의 목소리, 맑고 순수했습니다. 마스터들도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래, 이게 바로 트로트의 힘이지. 그리고 이어진 현역부. 이미 트로트 무대에서 이름을 알린 사람들. 박서진, 진해성, 나상도. 누가 봐도 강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의 등장은 마치 왕들의 귀환 같았습니다. 관객석이 들썩였습니다. 와, 이 사람들도 나온다고? 이번 시즌은 달랐습니다. 무명과 스타가 한 무대에서 겨뤘습니다. 마치 프로야구 선수와 아마추어가 같은 타석에 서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심사위원들의 눈빛이 매서워졌습니다. 누가 진짜 트로트를 아는 사람인가? 대학부 무대도 이어졌습니다. 젊은 피들이 전통 트로트를 새롭게 해석했습니다. 트렌디하면서도 정통. 그들의 감각이 무대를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이게 바로 세대교체다. 장민호의 말처럼 젊은 트로트가 탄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샛별부의 등장. 이름 그대로 이제 막 빛나기 시작한 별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유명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눈빛이 달랐습니다. 이 무대가 제 마지막 기회입니다. 그 한마디에 심사위원들도 숨을 삼켰습니다. 그들의 노래엔 절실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삶의 무게가 느껴졌습니다. 노래가 끝나자 관객석은 기립박수를 쳤습니다. 눈물을 훔치는 사람들도 보였습니다. 그날 무대엔 웃음도 눈물도 희망도 있었습니다.
올하트를 받은 참가자들이 속출했습니다. 마스터 전원이 하트를 누르며 당신의 노래는 진심이었습니다. 무대는 점점 뜨거워졌습니다. 모두가 간절했습니다. 모두가 주인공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다음 라운드부터는 진짜 생존 경쟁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트로트로 인생을 바꾸려는 사람들, 그들의 대결이 이제 막 불붙었습니다. 이제 누가 웃게 될까요? 누가 울게 될까요? 무대의 열기가 식을 줄 몰랐습니다. 매주 목요일 밤 시청자들은 또 하나의 전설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그날 첫 번째 올하트 무대가 터졌습니다. 무대에 선 건 젊은 참가자 박지현. 잔잔한 인사 후 노래가 시작됐습니다. 첫 소절, 공기가 멈췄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맑고 단단했습니다. 마치 겨울 하늘을 가르는 한 줄기 빛 같았습니다. 고음으로 올라가자 심사위원들이 동시에 몸을 숙였습니다. 와, 이건 진짜다. 노래가 끝나자 심사위원 전원이 하트를 눌렀습니다. 올하트. 그 순간 관객석은 폭발했습니다. 눈물, 환호, 박수. 모두가 일어섰습니다. 장윤정이 말했습니다. 트로트의 미래가 왔어요. 붐이 외쳤습니다. 이게 바로 미스터 트롯입니다. 박지현의 무대는 단 한 곡으로 전 국민을 사로잡았습니다. 에스엔에스엔 활어보이스, 고음 천재, 별명이 쏟아졌습니다. 그날 이후 박지현은 대회 중심에 섰습니다. 하지만 그의 성공은 누군가에게 위협이었습니다. 무대 뒤편 다른 참가자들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이제부터 진짜 싸움이야. 그날 또 하나의 주인공이 있었습니다. 안성훈, 시즌 일의 준우승자였죠. 다시 도전하는 그의 얼굴엔 각오가 서려 있었습니다. 노래가 시작되자 관객들은 숨을 죽였습니다. 감성 한 스푼, 절제된 눈물 한 줄, 가사 하나하나가 가슴에 파고들었습니다. 심사위원 진성이 말했습니다. 이건 노래가 아니라 인생입니다. 올하트. 또 하나의 전설이 나왔습니다. 무대는 점점 뜨거워졌습니다. 박서진이 장구를 두드리며 등장했습니다. 트로트의 흥을 더하겠습니다. 무대가 시작되자 북소리가 관객석을 울렸습니다. 장구와 노래가 하나가 되어 쇼처럼 터졌습니다. 붐이 소리쳤습니다.
이건 콘서트입니다. 오디션이 아닙니다. 장민호도 웃었습니다. 이런 무대를 기다렸어요. 매회 새로운 무대가 나올 때마다 시청자들은 놀랐습니다. 이 사람 누구야? 이렇게 잘하는데 왜 이제 나왔지? 무명 가수들이 티비 앞에 이름을 새기고 있었습니다. 올하트는 곧 희망이었습니다. 단 한 번의 기회, 인생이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너무 많은 올하트가 나왔습니다. 시청자들은 조금씩 의문을 품었습니다. 너무 쉽게 하트를 주는 거 아니야? 다 잘하는데 그럼 누가 더 잘하는 거지? 공정성 논란의 씨앗이 그때부터 피어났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아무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무대가 너무 뜨거웠으니까요. 한 사람의 노래가 끝나면 또 한 사람의 인생이 시작됐습니다. 매주 새로운 전설이 탄생했고 그 감동이 전국을 울렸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트로트는 변하지 않았다. 다만 더 젊어졌다. 무대 위엔 경쟁이 있었지만 그 안에는 따뜻한 마음도 있었습니다. 탈락한 참가자가 다른 참가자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당신의 노래가 참 좋았습니다. 그 한마디가 모든 걸 말해줬습니다. 그렇게 올하트의 향연은 감동으로 가득 찼습니다. 트로트의 눈물, 트로트의 웃음, 트로트의 희망, 그 모든 게 미스터 트롯의 첫 장에 담겼습니다. 무대는 점점 뜨거워졌습니다. 예선의 감동이 지나가자 이제는 진짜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누구 하나 쉽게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간절했고 모두가 절박했습니다. 그 중심에는 두 남자가 있었습니다. 안성훈 그리고 진해성. 한 사람은 도전이었고 한 사람은 자존심이었습니다. 안성훈. 그는 이미 한 번 도전했던 사람입니다. 시즌 일 준우승자. 그때는 아쉬웠습니다. 이번엔 꼭 진이 되고 싶어요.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눈빛은 단단했습니다. 진해성, 정통 트로트의 자존심, 흔들리지 않는 저음과 안정감. 그는 트로트의 뿌리를 지키는 사람이었습니다. 나는 무대를 즐길 뿐입니다. 짧은 한마디였지만 그 안엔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두 사람의 길은 달랐습니다. 하지만 목적지는 같았습니다. 진의 자리, 첫 대결이 시작됐습니다. 안성훈이 먼저 무대에 올랐습니다. 조명이 어둡게 깔리고 피아노 선율이 울렸습니다. 노래는 패티김의 그대 내 친구여. 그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부드럽고도 깊었습니다. 한 소절 한 소절마다 관객의 표정이 변했습니다. 눈물이 고였습니다. 노래가 끝나자 스튜디오가 조용했습니다. 그 조용함이 곧 박수로 터졌습니다. 올하트. 안성훈 또 한 번의 전설을 만들었습니다. 진해성의 차례였습니다. 그는 마이크를 천천히 잡았습니다. 제가 하는 건 변하지 않습니다. 진짜 트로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의 노래가 시작됐습니다. 정통 트로트 특유의 꺾기, 흔들림 없는 호흡, 한 시대를 보는 듯한 무대였습니다. 관객들이 환호했습니다. 심사위원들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게 바로 트로트의 기본기죠. 올하트. 두 사람 모두 만점이었습니다. 누가 더 잘했는지, 누구의 무대가 더 감동이었는지 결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 이후 시청자들은 두 사람의 이름을 함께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안성훈이냐, 진해성이냐. 에스엔에스는 두 사람의 팬들로 뜨거웠습니다. 하지만 무대는 냉정했습니다. 매 라운드마다 탈락자가 나왔습니다. 이번엔 끝이야. 여기까지 온 것도 감사해요. 탈락한 참가자들이 서로를 안아주며 떠났습니다. 눈물, 웃음, 그리고 박수. 이 모든 것이 미스터 트롯의 풍경이었습니다. 어느 날 진해성이 말했습니다. 트로트는 경쟁이 아니라 공감입니다. 그 말에 모든 참가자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습니다. 이건 경쟁이지만 그 안엔 따뜻함이 있었습니다. 무대 뒤에서 안성훈은 혼잣말했습니다. 이제 진짜 결승이구나. 그의 손엔 땀이 맺혀 있었습니다. 그만큼 절실했습니다. 진해성은 무대에 오르기 전 잠깐 눈을 감았습니다. 오늘은 누군가의 마음을 울리고 싶다. 그리고 그는 노래했습니다. 그 목소리 하나로 수많은 사람들의 가슴이 울렸습니다. 두 사람의 대결은 결국 트로트의 두 얼굴을 보여줬습니다. 감성의 안성훈, 정통의 진해성, 둘 중 누가 진짜 트로트의 왕이 될까요? 무대의 열기가 최고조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노래보다 더 뜨거운 곳이 있었습니다. 바로 심사석이었습니다.
이번 시즌의 마스터는 무려 열다섯 명. 트로트의 여왕 장윤정, 대선배 김연자, 진심의 목소리 진성, 그리고 국민 사위 장민호, 붐. 거기에 젊은 감각의 이용기, 강다니엘, 추, 이은지, 김혜준까지 세대를 아우르는 심사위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들의 표정 하나하나에 참가자들의 운명이 달려 있었습니다. 무대가 시작되면 숨을 죽이고 노래가 끝나면 진심이 담긴 한마디가 이어졌습니다. 감정이 조금 더 다가왔으면 좋겠어요. 한 소절이 이렇게 아플 줄 몰랐어요. 그 짧은 멘트 한 줄에 참가자들은 울고 웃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시청자들의 시선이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올하트가 너무 많다. 모두가 백 점이면 누가 더 잘한 거야? 시청자들은 혼란스러워했습니다. 트로트 팬들의 눈이 점점 날카로워졌습니다. 특히 논란이 된 건 박지현과 박성온이었습니다. 박지현은 장윤정의 소속사 후배, 박성온은 김연자의 지인의 조카라는 이야기가 돌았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엔 편파 아니냐는 글이 퍼졌고 댓글은 순식간에 수천 개가 달렸습니다. 제작진은 즉시 해명했습니다. 심사는 오직 점수로만 진행되며 어떠한 개인적 관계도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미 사람들의 마음은 흔들렸습니다. 장윤정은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저도 부담이 컸습니다. 하지만 제 하트는 진심이었습니다. 김연자 역시 단호했습니다. 가족이라도 실력으로만 평가했습니다. 그 진심이 전해지면서 조금씩 분위기는 안정됐습니다. 그때부터 심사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하트 하나, 점수 하나에 모두가 신중해졌습니다. 마스터들은 서로의 의견을 나누며 더 공정한 기준을 세워나갔습니다. 이제는 진짜 무대로 증명해야 합니다. 그리고 정말로 무대가 달라졌습니다. 참가자들의 눈빛이 바뀌었습니다. 하트를 받기 위한 무대가 아니라 마음을 울리는 무대로 변했습니다. 공정성 논란은 처음엔 상처처럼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참가자들에게 더 큰 자극이 되었습니다. 누구보다 진심으로, 누구보다 뜨겁게 노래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청자들도 다시 마음을 열었습니다.
그래, 이건 진짜야. 결국 무대가 답이네. 그렇게 미스터 트롯이는 다시 본래의 감동을 되찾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은 건 단 하나, 마지막 결승 무대였습니다. 모든 논란을 잠재울 진짜 진의 탄생이 눈앞으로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결승의 밤이 밝았습니다. 모든 참가자들이 꿈꿔왔던 단 하나의 무대, 미스터 트롯의 마지막 장입니다. 무대 위에는 일곱 명의 결승 진출자, 안성훈, 박지현, 진해성, 나상도, 최수호, 진욱, 박성온. 그들의 표정엔 설렘과 긴장, 그리고 마지막 각오가 묻어 있었습니다. 사회자 붐이 말했습니다. 오늘 새로운 진이 탄생합니다. 스튜디오는 숨을 죽였습니다. 관객의 눈빛은 무대 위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무대, 안성훈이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이 노래는 저의 인생을 담았습니다. 조명이 부드럽게 켜지고 피아노 선율이 흘렀습니다. 그가 선택한 곡은 패티김의 그대 내 친구여. 노래가 시작되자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잔잔하지만 깊은 울림, 한 소절마다 감정이 묻어났습니다. 그대 내 친구여. 그 한 줄에서 관객의 눈이 촉촉해졌습니다. 노래가 끝나자 순간의 정적, 그리고 폭발적인 박수. 장윤정은 눈시울을 붉히며 말했습니다. 안성훈 씨의 노래에는 진심이 있네요. 안성훈 마스터 점수 일 위. 두 번째 무대는 박지현. 그는 또렷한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순간을 이 무대에 담겠습니다. 노래가 시작되자 폭발적인 고음이 터져나왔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단했고 무대 장악력은 완벽했습니다. 이게 박지현이다. 관객이 일어섰고 심사위원들도 박수를 쳤습니다. 그는 시즌 내내 보여준 자신만의 강점을 완벽히 증명했습니다. 세 번째 무대는 진해성. 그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결승까지 왔다는 게 감사할 뿐입니다. 무대에 오르자 전통 트로트 특유의 울림이 느껴졌습니다. 호흡 하나 꺾기 하나까지 완벽했습니다. 진성은 말했습니다. 이게 바로 진짜 트로트입니다. 진해성의 무대는 정통 트로트의 품격을 보여줬습니다. 그날 밤 모든 결승 진출자들이 자신의 색깔을 담아 무대를 완성했습니다. 나상도는 열정으로, 최수호는 순수함으로, 진욱은 감성으로, 박성온은 꿈으로 무대를 채웠습니다. 누가 진이고 누가 미인지 이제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 자체로 완벽한 공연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결과 발표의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전광판이 천천히 돌아가고 모두의 시선이 스크린으로 향했습니다. 사회자의 목소리가 울렸습니다. 미스터 트롯의 진은. 잠시의 정적, 그리고 울려 퍼진 이름. 안성훈. 순간 관객석이 폭발했습니다. 안성훈은 그대로 무릎을 꿇었습니다. 눈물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그동안의 노력, 그동안의 기다림이 한순간에 터져나왔습니다. 그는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노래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이 위는 박지현, 삼 위는 진해성. 세 사람은 서로를 껴안으며 축하했습니다. 수고했어요. 정말 잘했어요. 그들의 눈빛은 경쟁이 아니라 동료로서의 존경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날의 시청률은 이십사 퍼센트, 시즌 최고 기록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높이 평가받은 건 노래가 전한 감동이었습니다. 결승의 밤은 승부가 아닌 위로의 무대였습니다. 트로트를 사랑한 모든 사람들의 축제였고 진심이 모인 무대였습니다. 그날 밤 트로트는 또 한 번 국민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전설이 탄생했습니다. 결승 무대가 끝난 지 며칠 후 세상은 다시 평온해졌습니다. 하지만 무대의 여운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진 안성훈. 그의 이름은 이제 전국에 퍼졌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울음, 그리고 진심 어린 소감 한마디. 진이라는 이름보다 이 무대에 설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그 말은 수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결승이 끝난 후 안성훈의 하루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라디오, 예능, 콘서트, 광고. 어디서나 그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첫 단독 콘서트는 전석 매진. 팬들은 손팻말을 들었습니다. 진의 귀환, 안성훈 최고. 그의 대표곡 그대 내 친구여는 노래방 인기 순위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누구나 그 노래를 따라 불렀습니다. 그리고 준우승자 박지현. 그는 젊은 트로트의 상징으로 떠올랐습니다. 결승에서 보여준 폭발적인 고음, 그리고 진심 어린 표정. 시청자들은 그를 트로트의 아이돌이라 불렀습니다. 박지현은 곧바로 새 앨범을 냈습니다. 제목은 우리는 된다니까. 젊고 세련된 멜로디, 하지만 트로트의 감정은 그대로였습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 우리는 된다니까. 그 노래는 젊은 세대에게 용기가 되었고 시니어 세대에게는 희망이 되었습니다. 삼 위 진해성. 그는 여전히 묵직했습니다. 결승 직후 기자회견에서 말했습니다. 등수보다 제 트로트를 알아봐 주신 게 더 감사해요. 그의 말처럼 진해성은 변함없는 길을 걸었습니다. 전국 콘서트를 열고 새 앨범을 발표했습니다. 트로트의 기본기에 충실한 무대로 팬들의 사랑을 다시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상도, 최수호, 진욱, 박성온. 이름은 다르지만 길은 같았습니다. 이들은 전국 무대에 서기 시작했습니다. 팬미팅, 방송, 축제, 예능 프로그램까지. 특히 진욱은 고향 창원의 홍보대사가 되었습니다. 제가 사랑받은 만큼 이제 고향의 트로트로를 갖고 싶습니다. 그 말에 관객들은 기립박수를 쳤습니다. 톱칠은 이제 하나의 브랜드가 됐습니다. 어디서든 미스터 트롯이 톱칠이라는 말이 나오면 사람들은 박수를 쳤습니다. 공연은 늘 매진, 팬들은 전국을 따라다녔습니다. 무대 밖에서도 이들은 여전히 가족처럼 지냈습니다. 촬영이 끝난 뒤 박성온이 장난스럽게 말했습니다. 형, 다음 시즌엔 제가 진 될 거예요. 안성훈이 웃으며 답했습니다. 그럼 나는 선이 될게. 그 웃음 속엔 진짜 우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미스터 트롯의 무대는 끝났지만 그들의 노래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트로트는 다시 사랑받기 시작했고 젊은 세대와 시니어 세대가 같은 노래로 연결되었습니다. 트로트는 세대를 잇는 다리다. 그 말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티비조선은 톱칠 전국 투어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서울, 대구, 광주, 부산. 모든 공연이 매진. 관객들은 눈물을 흘리며 노래를 따라 불렀습니다. 그대 내 친구여. 그 노래는 단순한 가요가 아니었습니다. 한 시대의 위로였습니다. 결국 미스터 트롯이는 경쟁이 아니라 세대가 함께 만든 음악의 이야기였습니다. 젊은이는 도전했고 시니어는 응원했습니다. 그 만남이 만들어낸 결과, 그게 바로 진짜 전설의 시작이었습니다. 무대는 끝났지만 감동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스터 트롯이, 그건 단순한 경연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의 인생이 담긴 무대였습니다. 안성훈은 말했습니다. 진보다 더 큰 상은 국민의 사랑이었습니다.
박지현은 외쳤습니다. 트로트는 이제 젊은 음악입니다. 진해성은 미소 지었습니다. 전통은 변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어질 뿐이죠. 그들의 한마디, 한 곡, 한 무대가 세대를 잇고 마음을 울렸습니다. 트로트는 다시 모두의 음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야기는 끝났지만 노래는 계속됩니다. 미스터 트롯이 새로운 전설의 시작이자 또 하나의 감동의 끝. 그리고 그 감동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